안녕하세요, 포항입니다. 어, 오늘 쓰레기, 집에 쓰레기 그 종량제 버리러 갔는데 가다가 우편함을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이 포항 남부경찰서에서 우편이 하나 왔거든요. 야, 이 뭐지? 뭐 차량 신호 위반하는 것도 없는데 뭐지? 한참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우편 봉투를 뜯어봤습니다. 뜯어보니까 뭐가 왔냐면은, 아, 여기 왔습니다. 아, 일제 점검 통지문. 어, 옛날에 저 공기총도 제가 갖고 있었거든요. 공기총을 갖고 있다가 상당히 좀 오래됐죠. 어, 뭐 수리업 그 법이 바뀌면서 하여튼 뭐 절차가 좀 복잡해졌죠. 그래서 총은 어, 제가 경찰서에다가 반납을 했습니다. 공기총은. 그리고 난 다음에 같이 갖고 있었던 여기에 호신용 가스총이거든요. 어, 리볼버 타입 가스총인데 점검 받으러 오랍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남부경찰서에 오라고 이렇게 통지문이 왔네요. 음, 이천일 년 일월 이일 이후 소지된 허가 분사기 일체, 그리고 지참물은 소지 허가증, 어, 총기 및 도금 등 점검 대상물, 쉽게 말하면 총을 갖고 오라는 얘기죠. 그 다음 주민등록증, 신분 확인할 수 있는 거. 뭐 네이버 모바일 허가증도 된다, 이렇게 돼 있고, 관련 법령이 이렇게 있는데, 어, 분사기, 전자충격기, 석궁 뭐 이래 있습니다. 음, 총기 및 도금의 소지 필요성이 없는 경우 허가 취소 또는 총기 폐기를 희망하시는 분은 이번 점검 기간 중 방문하시면 신속히 처리해 준다. 아, 이게 너무 제가 오랫동안 소중하게 보관하던 곳이라, 것이라서, 아, 옛날에 어, 오 밀리미터, 오 점 오 밀리미터인가? 오 밀리미터인가? 어, 기억이 안 나는데, 공기총은 제가 반환을 했거든요. 어, 반환해서 폐기 처분을 했는데, 가스총은 뭐 그다지 제가 아주 소중하게 계속 보관을 하고 있던 거기 때문에 깔끔합니다. 아직까지 깔끔하고 총집도 있고, 총집은 제가 그때 이, 이 줄은 제가 만든 것 같은데 아주 상태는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벨트에 찰 수 있도록 이렇게.
동작도 아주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이게 뭐였지? 아, 이거는 오연발이네요. 오연발. 서브 영화 볼 때 이렇게 탁 나오죠. 탁 이렇게 해서. 여기는 제가 테이프를 발라놨습니다. 왜? 총벌이 나오기 때문에. 에, Made in Korea입니다. 여기 금성에서 나온 것 같은데 지금 또 이 제품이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어, 예전에 여기 이천이십, 어, 이천삼 년도 시월 칠일, 십칠일 날에 제가 받았네요. 벌써 몇 년 됐습니까? 한 이십 년. 어우, 이십 년 넘었네요. 그래서 어, 이번에 주소, 제가 이사를 했기 때문에 주소도 바꿔야 되고, 이게 예전에 이천삼 년도에 분사기 소지허가증 이렇게 돼 있네요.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어, 뭐 이 변경을 해야 된다는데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침 쉬는 날이라서 포항 남부경찰서에 오늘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허가도 검사 받고, 그리고 허가증도 분사기 소지 허가증도 다시 갱신을 해서 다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요즘도 이렇게 코팅해서 주는가 모르겠네요. 일단 오늘 경찰서에 한번, 포항 남부경찰서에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공기총, 공기총이 아니라 가스 분사기 집에 휴대하고 계신 분들은 꼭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감회가 새롭네요. 잡아보니까. 리볼버 탑이 요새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단발로도 되고 연속으로도 되고 이렇게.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보관을 잘 하고 있었기 때문에 상태는 깨끗하고, 아직까지 뭐 녹슨 곳이나 그런 곳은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잠깐 여기에 뭐 찝겨서 페인팅이 좀 벗겨진 거 있는데 그 이후로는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죠, 보관이. 그래서 오늘 남부경찰서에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와서 계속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탄은 제가 이렇게 갖고 있거든요. 여기 가스가 충전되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실탄이 있고 가스총. 오후에 점심 먹고 한번 파출소, 아, 파출소 <laughs> 경찰서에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이따가 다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아, 시간 내서 남부경찰서 갔다 왔습니다. 지금 가스 분사기 일제 점검 통지문에서 이 확인하는 게 왜 그러냐면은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부터죠. 내년부터 다시, 어, 허가를 내면서 갱신제로 바뀐답니다. 이제 삼 년마다 한 번씩 검사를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그 규제를 강화하기 위해서 뭐 그런 의미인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일제, 지금 이천, 여기 십일월 삼십일까지죠. 이십오 년도 십일월 삼십일까지 일체 점검을 하는 게 이십육 년도부터 다시 요 허가, 요거, 요거는 제가 상당히 오래됐죠. 여기 분사기 허가증, 허가증을, 음, 카드 형식으로 바뀐답니다. 지금도 바뀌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요걸 다시 바꿔 달라니까 안 바꿔주고 그냥 갖고 있다가 이십육 년도에 다시 허가를 할 때 카드 형식으로 바꾸고 하랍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남부경찰서 가는 게 아니고 제가 오늘 남부경찰서라 가니까 최초 등록할 때 남부경찰서에 했기 때문에 그게 우편이 저한테 날아온 것 같아요. 다음에는 내년에는 북부경찰서로 가라네요. 관할경찰서로 가서 다시 검사를 받고 삼 년, 이제는 삼 년마다 한 번씩 뭐 검사를 하는지 뭐 점검을 하는지 그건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그게 바뀐답니다. 그래서 지금 일제 점검을 하고 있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년에 또 시간 내서, 어, 북부경찰서 또 총 들고 가야 되겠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